여러분 안녕하세요. 4단원 점자야 놀자 단원에서 사용하는 교재 교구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점자 학습 교구는 시각장애인들이 자유롭게 점형을 만들어 자음과 모음의 모양을 익히고 간단한 낱글자를 구성할 수 있도록 개발된 교구입니다. 또한 이 교구의 소재는 부드러운 영보드로 만들어 손쉽게 점형을 만들어 반복적으로 익힐 수 있도록 하였고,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이용하여 간단한 낱말을 구성하여 시각장애인이 점자를 효과적으로 익힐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. 점자 학습 교구를 이용하여 라 낱글자의 점형을 만들어 제시합니다. 점자 학습 교구를 이용하여 라 낱글자의 점형을 만들어 봅시다. 점자 학습 교구를 이용하여 D 낱글자의 점형을 만들어 제시합니다. 점자 학습 교구를 이용하여 D 낱글자의 점형을 만들어 봅시다. 점자 학습 교구를 이용하여 O 낱글자의 점형을 만들어 제시합니다. 점자 학습 교구를 이용하여 O 낱글자의 점형을 만들어 봅시다.
점자학습 교구를 이용하여 라디오 낱말의 점형을 만들어 제시합니다. 점자학습 교구를 이용하여 라디오 낱말의 점형을 만들어 봅시다. 점자학습을 좀 더 재미있게 배우기 위하여 다양한 점자학습 교구를 개발하여 사용하였습니다. 꾸준히 반복 연습하여 점자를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점자학습 교구의 핀을 귀나 코, 입에 넣거나 삼키지 않도록 주의하여 사용하도록 합니다. 이상으로 4단원 점자야 놀자 단원의 교재 교구 사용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